안녕하세요, 천프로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천프로 마감 시황이고요. 아, 오늘 이제 미증시 씨피아이 오늘 저녁에 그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었고 오늘 아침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전일 발표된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에는 예측치가 오 퍼센트였는데 실제로는 사 점 구 퍼센트가 나오면서 예상치 하회로 좀 마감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술주 중심으로 좀 상승을 했는데 다우지수는 좀 하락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영 점 영구 퍼센트 빠졌고 나스닥은 일 퍼센트, 그리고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사오 퍼센트 좀 올려주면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. 보통 이제 오에서 한 오 점 이 퍼센트가 확률이 제일 높았었는데 좀 더 결과 자체는 사 점 구 퍼센트로 좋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나스닥이 조금 상승이 나왔고요. 오늘 국내 증시도 아침에 이제 갭상승이 나오면서 좋게 출발을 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그 장 막판에 이제 악재가 하나 있었죠. 에코프로 악재가 좀 발생을 했는데 이동채 전 에코프로 회장이 이심서 원심을 깨고 이제 징역 이 년 이제 속보가 나왔습니다. 구속 속보가. 그래서 내용은 뭐냐면은 미공개 정보를 통해서 이제 부당 이득을 취하고 이제 공시가 되기 전에 차명 계좌를 이용해서 이제 부당하게 이익을 얻은 이제 혐의를 기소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금액 자체가 이제 십일억 수준이었습니다. 그래서 에코프로가 이제 오늘 장중에 오 퍼센트까지 괜찮았어요. 왜냐면은 씨피아이 지수 좋았기 때문에 지수 자체가 좋은 거, 그리고 코스닥이 이끌어갈 때 이차전지가 가장 강하게 움직여줄 때 올라가기 때문에 이쪽으로 자금이 많이 들어오면서 오늘 반등이 좀 나와줬어요. 근데 이 뉴스 두 시 사십오 분경에 나왔습니다. 그래서 나와가지고 악재가 나오다 보니까 코스닥이, 어, 그때를 기준으로 폭락을 했어요. 그래서 마무리는 이제 코스닥이 영 점 육삼 퍼센트로 이제 마감을 했어요. 근데 이 악재가 이 회사의 에코프로 그룹주들에게 이제 문제가 되냐 안 되냐를 따졌을 때 사실은 이건 개인적인 일탈로 좀 보고 있어요. 원래 그룹, 에, 만약에 뭐 삼성전자라든지 이런 회사가 좀 문제가 생긴다, 뭐 경영권, 당기 순이익이 문제가 생길 때 여러 악재가, 가장 강한 악재가 뭐 분식회계라든지 어떤 뭐 계약 수주 실패, 아니면은 이제 현재 만들고 있는 공장 화재, 이런 악재가 발생을 하면은 이제 회사에 치명적인데, 사실 이거 지금 현재 회장도 아니고 전 회장의 개인적인 비리로 이제 십일억 정도 이제 부당 이익을 취, 취한 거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게 추-, 단발성이긴 단발성으로 봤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에코프로비엠을 손절한다든가 그렇게 대응을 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이 악재 때문에 이제 빠졌는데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씨피아이 지수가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지수가 좀 상방으로 돌려주려는 이제 의-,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는데 이 악재 때문에 이차전지가 괜히 하락을 받았죠. 뭐 다른 종목은 움직이지 않았고 뭐 엘엔에프도 동반 하락을 했었, 아, 엘엔에프 동반 하락을 했네요. 보니까. 어, 이 악, 내, 대장이 좀 빠지다 보니까 주변 이제 종목들도 많이 같이 하락을 했는데 아, 이거 하나만 없었으면 좀 상방으로 좀 마무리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괜찮았었던 것 같은데, 이거 악재가 사실은 걱정을 하시는 게 이게 손절을 해야 되냐 마냐 따졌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괜찮다고 봅니다. 아까 말한 것처럼 개인적 비리이기 때문에 에코프로 뭐 기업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하고 이런 건 아니어서 어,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 좀 특이하게 이제 갔던 게 핵융합 이제 개발 관련 종목들이 좀 움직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종목을 보시면 뭐 이 내용이 뭐냐면은 미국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핵융합 개발사랑 이십오 년부터 이제 오십 메가와트 공급 계약을 했어요. 이제 그동안 이게 문제가 됐던 건 뭐냐면은 핵융합 에너지가 연구 쪽에 몰려 있었기 때문에 시-, 상용화가 되냐 안 되냐 이 뉴스로 계속 좀 나섰었는데, 이게 오늘 좀 계약을 하면서 연구 개발 단계에서 이제 상용화 단계로 이제 진입을 했다, 이런 움직임으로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증시에도 중요한 테마로 자리를 잡았었는데, 오늘 움직였던 게 모비스, 그리고 비츠로테크, 일진파워, 이건 원전으로 좀 움직였었죠. 그리고 다윈시스까지 움직였고, 강하게 움직였었던 거는 이 모비스랑 비츠로테크 정도가 움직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오늘 뉴스 아까 그 제가 시황으로 말씀드렸던 건데, 어제 이제 장 끝나고 나왔던 뉴스가 뭐냐면은 두산 로보틱스에서 상장 추진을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가장 뭐 관련주라고 한 거는 당연히 두산이죠. 지금 현재 두산 로보틱스 이제 홈페이지도 잡혀 있는데 아마 지분 자체를 두산그룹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 뉴스로 뭐 어떤 수혜를 받는 종목은 따로 없어요. 근데 이, 이것 때문에 뭐 어떤 종목이 올라왔다기보다 오늘 이제 로봇주 테마로 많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. 뭐 그동안 뭐 현대차랑 뭐 올렸던 현-, 뉴로메카, 그리고 삼성이랑 여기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, 이런 종목들이 이제 소폭 상승을 했고, 어, 주도 섹터까지는 아니었는데 이런 관련이 좀 움직였습니다. 그래서 아마 상장이 된다 그러면 한 구월 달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, 뭐 지수 자체로 봤을 때 뭐 연말에 좀 지수가 좋아진 상황이면은 정상적으로 이제 상장이 될 것 같고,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내년 정도 넘어가지 않을까, 뭐 이런 단발성 이슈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거를 계기로 해서 로봇주 섹터들이 좀 움직여줄 수는 있겠죠. 그래서 로봇주들 뭐 개인적으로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뉴로메카 정도, 그리고 이제 에스피 시스템, 이건 뭐 개별 이슈였죠. 이거랑 에스피지 이 정도 네 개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오늘 단발성이에요. 이것도 단발성인데 충청도에서 구제역 발생 이제 뉴스가 나왔어요. 그래서 뭐 중간에 대성 미생, 미생물, 체시스가 움직였었는데 이거는 뭐 전국적으로 퍼지는 건 아니고 그냥 단발성으로 좀 나온 것 같아서 뭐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셨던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전기차 부품주들이 요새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이차전지 주도주에서 섹터 자리가 좀 이거를 좀 부품주로 좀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차전지가 많이 갔기 때문에 눌림목이 있을 때 이, 이때 차익 실현 매물 자금들이 이런 부품주들로 가는 걸로 보이는데, 종목은 이제 성우하이텍, 케이비아이, 동국실업 이 종목이랑 이 두 종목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단발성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고요. 성장 섹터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차전지의 바턴 터치를 하고 이제 뭐 새로운 뭐 아들 같은 섹터가 된 건데, 단발성은 아니고 뭐 어쨌든 뭐 이차전지에 가면 이차전지만 가는 게 아니고 이차전지 부품주도 가고 뭐 배터리도 가고 폐배터리도 가고 다 그런 거기 때문에 뭐 이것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종목은 딴 거 보지 마시고 이거 두 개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수는 이제 당분간 정체될 걸로 좀 생각은 들어요. 근데 어쨌든 골디락스 장세에서 이슈랑 테마 장세가 연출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만 해도 이제 두산 로보틱스, 그리고 충청도 구제역, 전기차 부품주 뭐 이런 종목들로, 그리고 에코프로, 뭐 핵융합 이런 식으로 뭐 그 전부터 나왔던 게 아니고 갑자기 뜬 게 이제 섹터를 잡 잡고 그 상한가를 보내고 막 그랬죠. 이런 장세가 좀 유지가 될 것 같으니까 좀 지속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천프로 관심 종목입니다. 오늘 이제 어제 나갔, 새로 나갔던 이제 티이엠씨가 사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을 했고, 오픈엣지가 오늘 좀 장, 좋게 움직였던 것 같아요. 오늘 장중에 아까 아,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좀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 저, 마감할 때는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, 어, 이제 한 거의 뭐 보합권에 왔고, 이 종목은 제가 말씀드린 계속 좋다고 했었죠. 그래서 끼를 보이기도 했었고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유니온 같은 경우에도 이제 페라이트, 이 종목이 아까 어, 페라이트 대장으로 가는 게 현재 사, 삼화전자, 유니온 머티리얼즈죠. 이 종목 두 개 제외하고 유니온도 괜찮은 종목이니까, 사실 주도 테마가 없기 때문에 이게 단기적으로 뭐 테슬라에서 다시 뭐 음극재가 아니고 다시 뭐 페라이트 뉴스 나오면 언제든지 상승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유니온까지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천프로 종목이 이제 맥스트, 맥스트 이제 유월달 이제 더블유더블유디씨 남아 있으니까 맥스트 종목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피델릭스, 뭐 동국제강, 동국제강 같은 경우에도 부동산, 이제 뭐 중국 경제가 활성화되고 부동산 건설주가 올라가면은 이런 그 관련 제강주, 철강주가 움직여줄 수가 있, 있어요. 그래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삼성물산, 뭐 자람테크놀로지, 웰크론한텍, 에코프로비엠. 아, 에코프로비엠이 아까 에코프로 관련주로 에코프로 그룹주에 이제 악재가 나오다 보니까 에코프로 이제 관련주였던 에코프로 비엠까지 하락을 했어요. 그래서 아까 카톡방에서 좀 걱정을 하셨던 분이 조금, 어, 좀 막 손, 손실 나신 거에 대해서 좀 말씀하셨었는데, 아, 당연히 이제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고, 뭐 계신 분들이 이제 그동안 좀 수익이 내시다 보니까 저를 좀 옹호하시 해주시는 건 정말 감사한데, 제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죠. 저도 이제 뉴스가 뜬 걸 보고 얘를 이제 손절해야 될지 말지를 좀 고민했던 게 뭐냐면은 이게 단발성으로 끝날지 이어질지에 대해서 좀 파악하는 좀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개, 이제 지금 내린 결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발성이지 않을까라고 했던 것도 이제 어쨌든 개인적인 지금 현재 회장도 아니고 전 회장이고 개인적으로 횡령한 거죠. 회사 전체가 뭐 그 자금을 뭐 회사 공금을 통해서 이제 법인을 통해 차명계좌, 그래서 회사 대금 몇 천억을 뭐 차명계좌로 해서 뭐 주식 뭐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개인적으로 십일억 정도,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사실은 뭐 개인한테는 십일억이 클지라도 회사 자체에 뭐 십일억은 전혀 문제가 안 되고 뭐 이분 그 회장 전 회장분 그분만 이제 뭐 처벌 형사처벌을 받으면 되겠죠. 그래서 그걸로 끝나고 에코프로 관련 뭐 악재는 크게 없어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보유하는 쪽으로 했습니다. 손절을 할까 좀 고민했었는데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. 어, 오늘 웰크론한텍도 뭐 좀 하락을 했지만 아까 뭐 잠깐 올라갔다 좀 하락을 한 것 같아요. 장 막판에 좀 내려갔네요. 그리고 동국제강 이런 종목들 아마 그리고 지금 여태 한 달 정도 넘게 지금 종목 순환이 안 돼서 좀 재미가 없으시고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좀 내일 좀 결단을 좀 내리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좀 종목이 없으시고 재미가 없으신 분들은 좀 내일은 좀 카톡방 좀 잘 보시면서 좀 대응을 하시면은 제가 좀 다른 종목 순환하실 수 있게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힘든 장이 좀 이어지고 있고, 아까 뭐 골디락스 존, 골디락스가 진짜 뭐 이거는 우주적 개념인데 태양을 중심으로 가장 따뜻한 구간, 이제 사람 그 뭐 가장 뭐 뜨겁지도 덥지도 않은 거를 이제 골디락스라고 하는데 그제 그 안에 있는 게 지구죠. 그런 것처럼 주식도 나쁘지도 좋지도 않은 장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국내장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 악재만 아니었으면 코스닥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걸로 빠-, 빠졌는데 오늘 이제 옵션 만기일까지 겹쳤죠. 그러다 보니까 좀 하락을 했는데 내일은 또 옵션 만기, 옵션 만기 아니라 금요일이죠. 금요일. 그리고 금요일이 통상적으로 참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지만은 뭐 내일까지 놀고 뭐 다음 주에 조금 괜찮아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보는데, 어, 흐름은 계속 지켜봐야 되겠죠. 주말에 어떤 뉴스가 뜨는지도 봐야 되겠고. 그래서 뭐 이렇게 어려운 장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월 중순 이제 끝나가고 있고요. 이제 다음 주 뭐 오월 말 이제 셋째 주, 넷째 주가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, 어, 일 분기 이후에 이제 이 분기는 계속 안 좋은 장이 이어지다 보니까 걱정도 하시고 아마 재미도 없으실 것 같아요. 제, 제가 뭐 주식을 하더라도 <laughs> 재미가 없는데 아마 이제 거-, 거의 다 끝나고 상승 패턴 좀 나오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제 좀 힘드신 만큼 이제 그동 뭐 기다린 만큼 그 결과는 좀 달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도 좀 이제 고생 좀 많으셨고, 저 내일도 저 한번 유튜브에서 좀 인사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유튜브 하단에 저랑 소통하실 수 있는 카톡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입장하시면은 저랑 뭐 직접적으로 바로 소통이 가능하시니까, 어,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오늘도 좀 고생 많으셨고, 저 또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